23년 4월 21일 금요일 서울아파트 실거래가 현황을 분석합니다. 보시는 화면의 배경이 되는 차트는 거래량이 많은 순으로 정렬한 시군구별 트리맵 차트입니다. 오늘 서울아파트에 수집된 총 거래 건수는 115건입니다. 신고가 11건, 9.57%, 상승가 43건, 37.39%, 보합가 8건, 6.96%, 하락가 51건, 44.35%, 첫 거래 2건, 1.74%입니다. 본 영상은 국토부 아파트 실거래가 신고자료를 1일 단위로 수집하여 아파트의 거래 현황을 7일 전, 28일 전과 비교하여 알려드립니다. 가격과 거래량을 시계 열그래프로 살펴보고 아파트 시장의 현상태 파악을 도와드립니다. 오늘 수집된 실거래 신고 중 최고가 아파트, 상승률 최고, 하락률 최고 아파트도 소개합니다. 오늘 수집된 2023년 거래량은 115건입니다. 2023년이 최근월 아파트 거래량은 77건입니다. 최근월 아파트 수집 거래량을 살펴보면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거래량은 4건으로 오늘은 상승 건수가 하락 건수보다 많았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추가되면서 올해의 누적 거래량은 7,381건이 되었습니다. 세부 현황은 누적 신고가 527건 7.1%, 누적 상승 2,189건 29.7%, 누적 하락 4,001건 54.2%, 전체 상승 거래량에서 하락 거래량을 뺀 거래량은 1,285건 마이너스 17.41%입니다. 화면의 하단 그래프는 4주 전현황과 1주 전현황을 현재와 비교하여 거래량의 상승, 하락 흐름을 파악하기 위한 그래프입니다. 7일 전 4월 14일과 비교하여 거래량 하락률은 마이너스 18.60%에서 현재 마이너스 17.41%로 1.19% 증가하면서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수집된 4월 거래량은 1,899건으로 3월 수집 거래량 3,129건의 60.69%입니다. 국토교통부 아파트 실거래가 신고기한인 30일 이내로 인해 실제 거래일의 신고가 늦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수집일을 기준으로 분석한 차트입니다. 아파트 가격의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 누적 평균가와 7일 전 누적 평균가를 비교하였습니다. 막대 차트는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마이너스한 거래량이 전체 거래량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표시합니다. 막대의 색상과 크기에 따라 상승, 하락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누적 평균 가격은 9억 7,900만원입니다. 7일 전 9억 7,400만원보다 0.52% 상승하였습니다. 두 번째, 거래량을 기준으로 한 상승, 하락률은 마이너스 17.41%입니다. 7일 전 마이너스 18.60%보다 1.19% 상승하였습니다. 수집일을 기준으로 거래량 증가 현황을 비교하기 위한 시계열 차트입니다. 화면의 왼쪽은 아파트 일별 거래량을 신고가, 상승, 보합, 하락, 첫 거래로 구분한 막대 차트입니다. 오른쪽은 거래량의 증가, 감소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혼합 그래프입니다. 오늘 7일 거래량 이동평균선의 값은 100건으로 7일 전 100건보다 마이너스 0.6% 감소하였습니다. 7일 상승거래 이동평균선의 값은 60건으로 7일 전 57건보다 5.3% 증가하였습니다. 7일 하락거래 이동평균선의 값은 69건으로 7일 전 74건보다 마이너스 8.2% 감소하였습니다. 7일 상승거래 이동평균선의 증감 비율 5.3%와 7일 하락거래 이동평균선의 증감 비율 마이너스 8.2%를 비교하면 7일 전 대비 상승거래량의 증가폭이 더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30일 거래량 이동평균선은 95건으로 7일 전 93건보다 1.6% 증가하고 있습니다.
시군구를 기준으로 수집된 실거래가를 분석해보면 거래량이 가장 많은 지역은 성북구입니다. 오늘 수집된 거래량은 10건입니다. 세부 현황을 살펴보면 상승 4건, 40.0%, 하락 6건, 60.0%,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건수는 2건, 마이너스 20.00%로 오늘 성북구에서는 하락 건수가 더 많았습니다. 성북구는 오늘 거래량이 추가되면서 아파트 누적 거래량이 441건이 되었습니다. 누적 전체 상승 건수 마이너스 하락 건수는 88건 마이너스 20.0%가 되었으며 28일 전 3월 24일과 비교해보면 마이너스 20.13%에서 현재 마이너스 19.95%로 비율이 0.18% 증가하면서 28일 전보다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오늘 수집된 아파트의 평균가는 7억 0,600만원입니다. 누적 평균가는 6억 9,200만원이 되었습니다. 28일 전 누적 평균 가격인 6억 8,200만원보다 0억 1,100만원 1.56% 상승하였습니다. 성북구 아파트의 누적 평균가는 전년 말 기준 평균 가격인 7억 6,600만원보다 마이너스 9.6% 하락하였습니다. 시군구 현황표의 우측을 보시면 28일 전 3월 24일과 비교하여 거래량과 평균 가격의 종합 흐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도 증가하면 상승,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하락하면 평균가보다 낮은 아파트의 가격대가 상승하는 것으로 갭상승, 하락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도 하락하면 하락, 하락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상승하면 평균가보다 높은 아파트의 가격대가 하락하는 것으로 갭하락으로 구분하였습니다. 수집일인 3월 24일을 시점으로 하여 현재까지 누적된 거래량을 바탕으로 거래량의 증가폭, 거래량을 바탕으로 한 상승 하락률, 평균 가격의 증가 감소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1일 현황 차트입니다. 강남구, 강동구, 서초구, 송파구에서 거래량 증가율 1위는 서초구입니다. 누적 거래량은 3월 24일 147건에서 현재 264건으로 79.6% 증가하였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36.1%에서 현재 마이너스 29.2%로 6.9% 감소하였습니다. 평균 가격은 21.11억 원에서 현재 21.42억 원으로 1.45% 증가하였습니다. 세부 현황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거래량 증가율 1위는 종로구입니다. 누적 거래량은 3월 24일 35건에서 현재 51건으로 45.7% 증가하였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5.7%에서 현재 마이너스 2.0%로 3.8% 감소하였습니다. 평균 가격은 9.99억 원에서 현재 10.56억 원으로 5.72% 증가하였습니다. 세부 현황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거래량 증가율 1위는 관악구입니다. 누적 거래량은 3월 24일 96건에서 현재 171건으로 78.1% 증가하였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36.5%에서 현재 마이너스 31.6%로 4.9% 감소하였습니다. 평균 가격은 6.17억 원에서 현재 6.53억 원으로 5.87% 증가하였습니다. 세부 현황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거래량 증가율 1위는 동작구입니다. 누적 거래량은 3월 24일 148건에서 현재 237건으로 60.1% 증가하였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35.1%에서 현재 마이너스 24.9%로 10.2% 감소하였습니다. 평균 가격은 9.21억 원에서 현재 9.38억 원으로 1.87% 증가하였습니다. 세부 현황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거래량 증가율 1위는 은평구입니다. 누적 거래량은 3월 24일 247건에서 현재 369건으로 49.4% 증가하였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12.1%에서 현재 마이너스 11.4%로 0.8% 감소하였습니다. 평균 가격은 6.31억 원에서 현재 6.60억 원으로 4.64% 증가하였습니다. 세부 현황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거래량 증가율 1위는 노원구입니다. 누적 거래량은 3월 24일 386건에서 현재 558건으로 44.6% 증가하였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23.6%에서 현재 마이너스 25.6%로 마이너스 2.1% 감소하였습니다. 평균 가격은 5.84억 원에서 현재 5.84억 원으로 마이너스 0.13% 증가하였습니다. 세부 현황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거래량 증가율 1위는 성동구입니다. 누적 거래량은 3월 24일 166건에서 현재 275건으로 65.7% 증가하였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34.3%에서 현재 마이너스 23.6%로 10.7% 감소하였습니다. 평균 가격은 11.16억 원에서 현재 11.46억 원으로 1.73% 증가하였습니다. 세부 현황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최고가 아파트는 전용면적 기준으로 23년 3월 25일 하락, 거래로 매매된 서초구 반포동 반포자이 전용면적 84.94 6층 15년차 30평대 아파트입니다. 거래 금액은 29.8억 원으로 이전 거래일인 23년 3월 20일 31억 0,100만원보다 마이너스 3.9% 하락하였습니다. 상승률이 가장 높은 아파트는 23년 4월 12일 신고가 거래로 매매된 마포구 신수동 신수동성원 전용면적 114.78 7층 26년차 40평대 아파트입니다. 거래 금액은 11억 원으로 이전 거래일인 20년 1월 11일 8억 9,900만원보다 22.4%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이 가장 높은 아파트는 23년 4월 19일 하락, 거래로 매매된 도봉구 창동금융 전용면적 158.79 16층 27년차 50평대 아파트입니다. 거래 금액은 5.5억 원으로 이전 거래일인 22년 5월 22일 8억 9,000만원보다 마이너스 38.2% 하락하였습니다. 30, 초중, 평형 15억 이상 아파트의 거래량과 평균 가격을 전년도 현황과 비교하고 올해 거래량이 많은 순서로 아파트 단지를 정리한 표입니다. 오늘까지 누적된 현황과 3월 24일 누적된 올해의 과거 현황을 현재와 비교하여 거래된 아파트의 상승, 하락 흐름도 정리하였습니다. 상위 주요 아파트 단지는 송파구 잠실동 트리지움 84 전용, 송파구 잠실동 리센츠 84 전용, 송파구 신천동 파크리오 84 전용, 송파구 가락동 헬리오시티 84입니다. 관심 있는 단지가 있으시면 참고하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